어떤 스트레스나 트라우마 상황이 됐을 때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안전이라던가 실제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 심리 방역이라는 용어가 따로 있을 정도로 심리적인 마음을 어떻게 마음 상태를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실제 병의 영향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일상생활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거든요. 지금 안전수칙에 대해서 코로나라던가 이런 감염병에 대한 예방에 많이들 포커스가 너무 맞춰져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심리적인 마음을 잘 다스리고 부모랑 아이들과의 편안하고 즐거움 내지는 이제 긍정적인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줄어들고 있는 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더더군다나 학교라던가 학원 이런 일상생활에 많이 마비될 수 있는 이런 환경에서는 아이들의 심리적인 면역이 떨어지면서 실제로도 신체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른들하고 달라서 뭐 불안한 걸 말로 한다던가 아니면 본인 스스로 적극적으로 찾아보거나 확인하거나 이럴 수 있는 자유라던가 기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른들의 불안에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으면서 스스로는 표현을 못하고 속으로 차곡차곡 불안과 공포를 쌓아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불안과 공포가 쌓여지면 원래 약간 불안적인 기질이 있던 아이들은 실제로 어떤 불안장애라던가 병으로까지 진행이 될 수도 있고요. 실제 겉으로는 나타나는 병은 아니라고 하더라도 머릿속에서 이제 공포랑 불안을 다루는 뇌 부위에 과부하가 걸리면서 아이들이 뇌 발달하는데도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영향을 줄여주려면 부모님이 아이들과 있는 시간을 충분히 긍정적으로 많이 가지시고 아이들이 지나친 공포나 불안에 노출되지 않도록 어떤 뉴스라던가 이런 거에 노출되는 것도 좀 줄여주시는 게 필요합니다. 심리적인 방역이 필요하다는 개념은 아마 많은 어른들이 지금 왠지 나 목도 간질간질하고 약간 몸이 안 좋은 것 같아 이런 생각도 하실 거고, 흔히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좋은 속담 중에 하나는 밥상머리에서 싸우면 체한다는 식으로 요즘 많은 분들이 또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호소를 하세요. 근데 이런 신체적인 이상을 느끼시는 이유 자체가 심리 방역이 1차로는 무너졌다는 증거입니다. 어른들도 과도하게 불안한 뉴스 내지는 앞으로의 걱정 이런 것들이 섞이시면서 신체적인 적응력들이 많이 떨어지신 상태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들인데요. 어른들은 이런 현상들을 적극적으로 어떤 뉴스를 찾아보시거나 아는 사람들과의 이야기 공유, 또 자신의 걱정을 잘 정리하시면서 어느 정도는 그런 불안이 올라갔던 것들을 낮추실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반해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들을 표현도 못하고 그래서 따라서 줄일 수 있는 방법도 없이 안으로만 쌓입니다.
많은 엄마들이 애들은 잘 노는 것 같은데요. 오히려 집에서 더 재밌게 잘 지내오라고 말씀하시지만 속마음으로는 사실 굉장히 불안하고 무섭고, 특히나 초등학교 저학년 유치원 아이들은 질병이나 어떤 오염에 대한 공포가 정상적으로 큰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회적으로 이런 오염, 병에 대한 공포가 강해져 있을 때는 필요 이상으로 더 지나치게 자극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머릿속으로는 내가 죽으면 어떡하지? 가족들이 다치면 어떡하지? 큰일 난 거 아니야 라는 공포가 굉장히 많이 돌아가고 있지만 겉으로 표현은 못하고 단지 그냥 노는 걸로 표현을 하고 있는 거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아이들이 평상시보다는 조금 짜증이 더 늘어났다던가 먹거나 자는 스케줄이 좀 변했다던가 예민해지거나 놀이 패턴도 조금 변했다던가 이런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어른들은 잘 모르고 넘어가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중요한 거는 1번은 가장 지나친 뉴스에 너무 많이 노출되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질병관리본부라던가 아니면 의학협회에서 나오는 정식 가이드라인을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서 발표되는 것만 그 시기에 맞춰서 보시고, 지나치게 이런 오염에 대한 공포를 자극하는 그런 뉴스들에 노출되는 시간을 어른이나 아이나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나 아이들은 뉴스를 거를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뉴스에서 사용된 자극적인 단어나 영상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아서 밤에 잠잘 때까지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줄여주시는 게 좋고요. 또 하나는 일상생활을 잘 지켜야 됩니다. 집에 계속 있고 또 이제 학원이나 학교 같은 일상 스케줄이 무너지다 보니까 아이들의 수면 스케줄도 망가져 있는 경우들도 있고 식사 패턴이라던가 놀이 패턴도 굉장히 많이 변한 경우가 있어서요. 그런 패턴이 변한 것도 아이들의 몸에는 신체적으로 심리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도 좀 더 규칙적으로 잘 먹도록 해주시고, 운동이 아무래도 집에 있다 보면은 좀 부족할 수 있기 때문에 가족 집안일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아이들이 할 수 있는 수준에서 같이 나눠서 신체적인 활동을 충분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집안의 환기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환기와 신체적인 활동을 통해서 아이가 너무 지금 상황을 공포스럽게 받아들이지 않고 일상을 즐겁게 지낼 수 있는 시간을 많이 갖도록 해주시고, 아이가 혹시라도 불필요한 고민이나 걱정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가족들이 편하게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럴 때 이제 어른들도 굳이 더 불필요한 정보들을 아이들이 보지 않는 데서 몰래 보시면서 또 표정이 안 좋아지시거나 걱정하면 아이들은 또 당연히 그걸 또 보면서 신경 쓰기 때문에 어른들의 마음 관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집안 내 건강을 잘 유지를 하시고 확실한 위생 수칙만 확인을 해주시고 아이들한테 반복해서 숙지를 시켜주시고 그 이상의 지나친 공포를 갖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일상생활을 평상시의 스케줄대로 잘 유지하도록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엄마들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집안에서 같이 있는 시간의 밀도가 길어지면서 엄마의 스트레스가 아이들한테 전달될 위험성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어른들의 마음 관리도 당연히 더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심리적인 이런 스트레스가 설사 코로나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일반 감기라던가 아니면 기저질환이 있었던 아이들한테는 그 질환을 조금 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악화될 수 있는 그런 소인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건강을 잘 지키려면 다른 것보다도 사실 기본 위생과 심리적인 마음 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